아, 언니 계셨네요. <laughs> 아, 안 계실 줄 알았어서. 과방 잘 안 오시잖아요. 언니가 저 신경 써주는 것 같아서 좋아서. 저 언니 싫어해요. 아, 싫어도 그냥 이번 학기만 이용해요. 저 별로 상관없으니까. 아니, 왜요? 이거 공식 따로 있어요. 적어줄게요. 어, 이거 공식 세 개 있는데 그 제가 족보가 있거든요. 아니, 그냥 걔랑 연락은 따로 안 해요? 아, <laughs> 그건 아니고. <laughs> 언닌 참 그건 아닌 게 많네요. 언니 말 맞다나 걔가 성격도 좋고 착하고 예뻐서 아마 이미 정해둔 파트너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도 한번 물어볼 거예요. 하... 마음대로 해요. 아, 언니 안경 벗고 다니네요, 요즘에. 언니 지금 되게 그때 같았다. 왜 언니 까방 있을 때 내가 언니 싫어한다고 거짓말했던 날 있잖아. 언니, 이제 싫어? <laughs> 알았어, 안 깨물게요. 언니, 언니! 나랑 얘기하고 가야죠. <laughs> 언니가 이러고 가면 안 되지. 아, 나랑 얘기하고 가야죠. 뭐가 싫었어요? 말해주면 내가 고칠게요. 나는 항상 언니한테 오답이네. 한 번도 언니 의중을 맞춘 적이 없어, 내가. 언니 참 나 싫겠다. 여전히 난 언니가